다음은 39번입니다. 39번도 마찬가지로 문장 삽입형이죠. 그러면은 주어진 문장부터 한번 볼까요? But if we sink just our face in a bowl of water while the whole of the rest of our body is in the dry air, the diving reflex is triggered. 네. 하지만 우리 몸의 나머지 부분이 마른 공기 속에 있고 얼굴만 이렇게 물 속에 잠긴다면은 다이빙 반사, dive reflex라고 하는 게 활성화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거는 but 이라는 내용입니다. But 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앞, 뒤 내용이 달라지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얼굴만, 네, 우리의 얼굴만 물 속에 있고 나머지 몸은 이렇게 건조한 마른 공기에 있다면은 이라는 것이겠죠. 그러면 그 앞 내용은 이거랑 반대가 되겠구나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문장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We have a diving reflex like other marine mammals. 네, 우리에게도 다른 해양 포유류처럼 네, 다이빙 반사라는 게 있습니다. 1번 뒤에 보시면은 This means that special nerve endings on our faces around the mouth and nose trigger this reflex only when the facial region goes underwater. 네, 즉 우리 얼굴, 특히 입, 그리고 코 주변은 특수한 신경 말단이 이 반사를 촉발하고 얼굴이 물 속에 들어갈 때마다 활성화된다라고 하는 이 다이빙 반사의 특정 조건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번 뒤에 문장을 보시면은요. If we are in the water with our head out in the air, there is no diving reflex. 네. 만약 우리가 물속에 있지만 머리가 공기 중에 있다면 다이빙 반사는 발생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주어진 문장에서 반대되는 상황이 여기에서 한번 바로 나왔네요. 그러면 3번 뒤에 있는 문장들도 한번 볼까요? It automatically closes down the airway, reducing the risk of swallowing water, and it narrows the small air passages in the lungs. 네. 이 반응은 자동적으로 기도를 닫고 물을 삼킬 위험을 줄이고 그리고 폐 작은 기도를 좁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3번 뒤에 나와 있는 거는 이 dive reflex가 작동된 다음에 어떤 활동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주어진 글에 이렇게 The diving reflex is triggered. 네, 이렇게 작동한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바로 3번이 정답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도 우리 끝까지 한번 보면요. 4번 뒤에 문장을 보면요. At the same time, the heart rate is slowed down to half speed and blood is shunted to the vital organs, protecting them from the effects of the brief stop in breathing. 네. 그리고 동시에 우리의 심박수는 절반으로 느려지고 혈액이 중요한 장기로 집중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시적인 호흡 중단의 영향을 최소화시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생존 메커니즘으로서의 이 다이빙 반사 기능이 잘 설명이 되고 있죠. 3번 뒤에 있는 문장이랑 자연스럽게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5번 뒤에 있는 문장입니다. By contrast, if a chimpanzee or a gorilla found itself in water with its face below the surface, it would panic, its heart would race, and it would quickly drown. 네, 반대로 침팬지나 고릴라가 물속에서 얼굴이 잠기면 공포에 빠지고 심박수가 굉장히 빨라지고 그리고 결국에는 익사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랑 유사한 포유류지만 다이빙 반사가 없는 이 침팬지랑 좀 비교를 하고 있는 문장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4번 뒤에 있는 문장이랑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no dive reflex라고 하는 거. 근데 반면에 우리 주어진 글에는 but 이라고 해서 이 diving reflex가 발동될 때의 조건이 3번에 먼저 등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는 어떠한 반응들이 일어나는지 문장이 뒤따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